그리스도인의 삶의 가장 큰 세 가지 주제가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이고, 두 번째가 하나님의 나라이고, 세 번째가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구원하신 궁극적인 목적이 어디 있냐면 이 세 가지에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하나님의 나라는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입니다. 성경을 하나의 이야기로 본다는 거예요. 성경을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하나님이 쭉 하나의 역사책으로 쓰셨다, 이런 뜻이에요. 그렇게 봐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그래서 시간적으로 창세기 일 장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시간적으로 이렇게 쭉 돼 있죠. 그렇죠? 시간적으로 역사적으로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구속사적으로, 근데 이게 시간적으로 돼 있기 때문에 통시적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에요. 가로축은 통시적, 시간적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것이고, 공시적은 항상 모든 시대마다 있잖아요. 그래서 세로축이 되는 겁니다. 모든 시대마다. 그럼 모든 시대마다 뭐가 이루어져요? 공시적 관점으로 본다는 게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 나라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통시적으로는 구속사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가 그랬는데 그 구속의 역사를 통해서 모든 시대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나라와 구속사가 만나는 점에서 역사 속에 뭐가 이루어졌다?
언약.
그렇지, 언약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아, 부흥과 개혁사에서 나온 이렇게 하나님 나라로 보는 성경신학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얇은 책. 그런 책들을 여러분 좀 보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하나님 나라에 관해서 굉장히 그 역사적으로 되게 유명한 책 중에 하나는 조지 레드라고 하는 신학자가 쓴 하나님 나라라는 책이 있어요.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의 모든 사역의 핵심이다. 가르치시고 치료하시고 전파하시고, 맞습니다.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치유하시고 이렇게 되는 건데, 그 세 가지 삼 대 사역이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는 거다. 예수님이 그런 사역을 하셨기 때문에 교회도 그런 사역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착각이고, 예수님께서 이러한 사역을 하신 것은 하나님 나라에 관해서 이런 사역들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에 대해서 가르치셨다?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셨다. 뭐를 전파하셨다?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셨다. 죽은 자를 살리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그죠? 축귀를 하시고, 뒤에, 뒤에 나올 건데, 이런 모든 일들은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게요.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죠. 첫 번째 말씀을 하셨어요. 첫 번째 설교를 하신 거죠. 근데 그게 뭐였냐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느니라. 예수님이 삼 년 동안 사역을 하시면서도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셨죠. 그리고 부활하신 이후에도 사십 일 동안 머무셨는데 그때도 뭐 하셨냐면 하나님 나라를 또한 똑같이 가르치셨다. 근데 산상수훈을 보면 산상수훈 처음과 마지막 전체를 뭐가 감싸고 있냐면 하나님 나라가 감싸고 있고, 팔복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나라가 감싸고 있어요. 팔복의 첫 번째 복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마지막 복은 뭐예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 똑같죠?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예수님의 일곱 가지 비유의 핵심. 여기서 일곱 가지의 비유는 뭐냐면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유입니다. 자, 보세요. 일곱 가지 비유. 첫 번째 비유는 씨 뿌리는 비유. 두 번째 비유는 겨자씨 비유, 누룩의 비유, 밭에 감춰진 보화, 값진 진주를 구하는 장사의 비유, 가라지 비유, 그물 비유. 그렇죠? 이 마태복음 십삼 장에 다 나옵니다. 다 나와요. 여러분, 마태복음 십삼 장 첫 번째 나오는 비유가 씨를 뿌리는 비유거든요. 이 비유가 씨 뿌리는 비유라고 누가 말씀하셨어요? 이게 씨 뿌리는 비유는 맞아요? 근데 전통적으로 대부분, 대부분 교회에서, 대부분 목사님들에게서 이 비유는 무슨 비유로 알려져 있어요? 밭의 비유로 알려져 있어요. 씨 뿌리는 비유의 중심이 누구예요? 씨를 뿌리는 자예요. 근데 사람들은 다 중심을 어디에 놓고 있어요? 밭에 놓고 있잖아. 너 무슨 밭이야? 어, 너 돌짝밭이구나. <laughs> 응? 너 무슨 밭이고. 그렇죠? 다 이렇게 배웠잖아요. 그렇죠? 근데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시고 이건 씨 뿌리는 비유야. 씨를 뿌리는 자가 중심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씨앗처럼 들어왔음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겨자씨 비유, 누룩의 비유는 천국의 확장성이죠. 그렇죠? 어, 겨자씨처럼 누룩처럼 커지죠. 그렇죠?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커지죠. 밭에 감추어진 보화, 값진 진주를 구하는 장사의 비유. 이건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가치롭고 영광스러운 것인지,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는 자들의 모습. 가라지 비유, 그물 비유는 같은 비유인데 하나님의 나라의 미래성, 최후 심판 때의 운명에 대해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기적은 하나님 나라와 관계 있습니다. 죽음, 병, 귀신 들림은 죄와 사탄으로 인한 이 세상의 증상을 보여주는 것이고, 예수님의 치유, 치유와 축귀와 죽은 자를 살리심은 그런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왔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다. 이 세상의 나라가, 이 세상의 나라가 귀신의 나라야. 사탄의 나라야. 사탄을, 결, 사탄을 결박해서 주님이 주인 되시는 사탄을 진멸하기 위해서 오셨다. 다, 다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죄로 인한 세상에 나타난 현상이 뭐예요? 질병이고 귀신이고 죽음이고 이런 거다. 그러니까 교회가 예수님처럼, 에? 사람을 살릴 수 있다, 질병을 고칠 수 있다, 그런 얘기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질문이죠, 반대로. 그럼 지금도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누가 하세요? 주님이 하시죠. 에? 아, 저기 영험한 무슨 목사가 있어. 능력 있는 목사. 그 바보 같은 얘기예요. 주님이 하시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생의 모든 결정적인 사건 모두 하나님 나라와 관계 있습니다. 예수님의 초림하셔서, 초림과 하나님 나라는 초림과 재림 사이인데 보세요. 초림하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면 하나님 나라가 예수님의 초림으로 시작하셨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로 자신의 교회를 죄와 죽음과 사탄의 권세로부터 구원하셨고 교회로 하여금 의와 생명과 하나님과의 교제를 누리도록 하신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 재림이죠, 마지막. 재림은 이제 죄와 죽음과 사탄을 완전히 진멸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실 사건이 된다. 나라를 구성한 삼 요소, 주권, 국민, 영토. 이렇게 주권, 국민, 영토. 이 세 요소 중 가장 중요한 것은 주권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 나라는 어떤지 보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삼 요소, 하나님 나라에도 삼 요소로 구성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왕이세요. 절대 주권을 가지신 왕이세요. 주권은 크게 세 가지가 있죠. 입법권, 행정권, 사법권이 있어요. 근데 이런 삼권이 분리되지 않고 한 분에게 집중되어 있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예요. 왜냐하면 그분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 나라의 국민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주권에 복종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하나님의 주권에 복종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의 입법권을 인정하고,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라는 걸 인정하는 사람이 하나님 백성이겠지, 그렇죠? 이 말씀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말씀입니다. 내 삶의 기준은 이 하나님 말씀입니다. 라고 인정하는 사람이겠죠. 그가 하나님 백성이라는 겁니다. 그 법을 받아들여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의 사법권이 있음을 믿는 자입니다. 최후 심판이 있음을 믿어요. 그리고 그것이 공정하다고 믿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가장 완전하게 찬란하게 드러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심판이 없다면 공의가 드러날 수 없죠. 하나님의 정의가 드러날 수 없어. 원래 백성은 피조물인 전 인류였으나 하나님은 모든 인류를 자신의 백성 삼고자 하였으나 타락 이후 하나님께 선택받아 구원받은 백성인 교회만이 하나님 나라 백성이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영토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모든 삶의 영역을 말합니다. 넓게는 하나님 만드신 우주 전체가 하나님의 영토이고 좁게는 하나님 백성인 인간이 사는 지구를 의미하고 더 구체적으로는 하나님의 백성인 인간이 살아가는 삶의 모든 영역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영원하지만 세상 나라는 일시적이죠. 이거에 대해서 가장 선명하게 해주는 말씀 중에 하나가 이거야. 다니엘서 이 장. 느부갓네살이 꿈을 꿨어. 근데 이 꿈을 해석할 자가 없어. 다니엘이 이걸 해석해줘. 근데 이것은 단, 단순한 꿈이 아니라 세상 종말에 대한 꿈인데, 자 보세요.
금으로 된 머리. 큰 신상이 나타났네. 그 신상이 이렇게 됐어요. 머리는 금으로 됐어. 전통적으로 신학자들이 바벨론 제국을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두 번째, 가슴과 두 팔은 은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페르시아입니다. 페르시아가 성경에는 뭐라고 나오냐면 메데바사. 페르시아입니다. 근데 놋으로 된 배와 넓적다리, 이게 그리스 제국인데 헬라 제국 이렇게 부르죠. 그 다음에 쇠로 된 종아리와 발. 뭘까요, 여러분? 로마입니다. 로마. 로마. 여러분, 그런데 다니엘 말씀을 거의 대부분 가져다 쓰는 성경이 있어요. 요한계시록이야. 그래서 다니엘서를 제대로 모르면 요한계시록을 알 수가 없어. 근데 다니엘서 지금 보세요. 넘어가 보면 다니엘서에 계속 꿈과 환상이 나와. 근데 이 환상이, 이 꿈, 이게, 이 꿈이 누굴, 이게, 이거 누가 꾸냐면 이거는 다니엘이 꿔. 근데 이게 다니엘의 꾼 꿈과 이게 바벨론, 이게 느부갓네살의 꾼 게 일치가 돼요. 근데 어떤 환상을 보냐면 이런, 이런 꿈을 꾸는 거예요. 네 짐승 환상. 세상 나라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짐승은 뭘까요? 독수리예요. 그럼 독수리는 뭘 상징하는 거예요? 그 뒤에 또 설명 나오거든요. 독수리는 뭘 상징하냐면 바벨론. 똑같아. 곰은 뭐냐면 메데바사. 표범. 세 번째 표범이거든요. 헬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고, 마지막 네 번째 짐승이 이게 설명이 안 돼. 뭔지 몰라. 쇠로 된 이빨을 가진 짐승 이렇게 나와. 이게 로마예요. 그렇죠? 세상 나라를 말하는 거예요. 이런 세상 나라를 손대지 아니한 돌, 돌이 나타나네. 그렇죠? 그럼 손대지 아니했다라는 말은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세상 나라 혹은 세상 사람, 세상의 권세, 세상의 힘, 뭐 정치 권세, 이런 세상에 의해서 나온 돌이 아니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 나라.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말해도 돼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나타나서 예수 그리스도 예수 하나님 나라죠. 그렇죠? 그래서 이 손대지 아니할 돌이 모든 신상을 다 깨부셔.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만이 영원해. 이거를 지금 느부갓네살 환상이 본 겁니다. 자, 뒤로 갑니다. 칠 장 독수리, 곰, 표범, 그 다음 쇠로 된 이빨을 가진 짐승 나왔죠? 그렇죠? 똑같아요. 내 나라. 근데 이 내 나라를 누가 심판해? 한 분이 누구예요? 옛적부터 계시니. 옛적부터 계신 이는 누굴까요, 여러분? 하나님이죠. 뒤에 또 누가 나오죠? 인자 같으신 이가 나오죠. 그렇죠? 여러분, 인자 같으신 이는 누구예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자신을 자꾸 인자라고 표현한 건 뭐냐면 지금 다니엘서 칠 장에서 혹은 그쵸 칠 장에서 표현하고 있는 그 인자를 말하는 거예요. 메시아를 말하는 거예요. 내가 메시아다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그 인자 같은 신이가 어떻게 하죠? 옛적부터 계신 이로부터 어떻게 해요? 전권을 다 받아요. 칠 장에 보시면.
여러분, 그 장면이 또 어디 나와요, 여러분? 요한계시록 사 장에. 그러니까 이런, 이런, 이런 계시들이요, 이런 환상들이 근데 다니엘서에서 끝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서 지금 똑같은 환상을 보는 거예요. 지금. 자, 요한계시록 보세요. 큰 성 바벨론. 계시록에 네 개의 환상이 있다 그랬어요. 교회, 세상, 세상. 근데 세 번째 세상이 이번에는 궁극적인 세상. 그 이름이 뭐예요? 큰 성 바벨론. 큰 성 바벨론과 이번에는 네 번째 환상, 교회에 대한 환상인데 그 교회를 뭐라고 불렀어요? 거룩한 성 예루살렘. 궁극적인 교회 이름이 뭐예요? 새 예루살렘이에요. 세상 나라는 무너지죠. 세 번 반복해요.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에요. 왕노릇을 주님만 하는 게 아니에요. 누구도 왕노릇해요? 교회도, 우리도 왕노릇해. 여러분, 그런 권한이 있다는 겁니다. 뭐가 있기 때문에? 응? 예수의 권세로 말씀이 있기 때문에. 응? 그 세상을 향해서 우리는 말할 수 있어요. 큰 성 바벨론이 멸망할 것처럼 반드시 세상 망한다. 그러니까 그 세상으로부터 나와야 한다. 이렇게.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